18세기와 19세기 인류 역사의 큰 흐름을 가져온 책 두 권이 소개되었습니다. 하나는 1776년 영국의 경제학자 아담 스미스가 펴낸 국부론입니다. 국부론은 오늘날 자유민주주의의 기초가 되는 자본주의 경제제도인 자유시장 경제원리를 이론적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개인의 능력을 존중하며 열심히 일하는 만큼 내게 돌아오는 것이 많게 하는 경제 논리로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기본적인 경제 원리입니다. 그의 고국 영국은 일찍이 이 원리를 바탕으로 경제를 부흥시켜 200여 년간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을 세웠고, 오늘날 미국을 비롯한 세계 많은 서방 국가들이 자유시장 경제 원리를 바탕으로 경제를 일으켰습니다. 국부론이 나온 지 90년 후 1867년에 독일의 카를 마르크스는 사회주의의 바이블로 평가되는 자본론을 펴냅니다. 공동생산, 공동분배하여 잘 사는 사람도 없고 못 사는 사람도 없는 평등한 공산주의 사회 건설을 담은 내용입니다. 이후 마르크스의 사상은 들불처럼 번져 소비에트 연방공화국과 동유럽 국가들, 남미와 그리고 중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들과 김일성의 북한 등이 공산주의 국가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종주국 소련이 70여 년 만인 1991년에 해체되면서 공산주의 정치체제와 경제 원리는 파국임이 드러났습니다. 일찍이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성경을 배우고 익힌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성경적 가치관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우리나라는 한국전쟁의 시련도 있었지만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선진국으로 도약하였고 이제 당당히 G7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북한의 상황을 보면 남한 국력의 70분의 1 수준으로 가난과 억압에 찌들어 있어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지구상 어디에도 없는 3대 세습 독재 정권이 하루라도 빨리 무너지고 복음 통일을 이루어 우리 한반도가 자유민주주의 4대 기본가치관인 자유민주주의 정치제도, 열린 시장 경제를 기본으로 하는 자본주의 경제제도, 인권 존중, 법치주의 위에 기초를 둔 그런 땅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번 탄핵 정국이 마무리되고 이 땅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력이 발붙이지 못하는 이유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확고하게 세워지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